안녕하세요. 알비온 초보 유저 크파입니다. Beyond the Veil 패치 두 번째 버전 21.020.1이 진행되어 기존과 달라진 시스템, 장비 nerf와 buff, 몬스터 상하향, 그리고 해당 변경점으로 인해 달라질 모습을 조심스레 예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이전 패치에서 고착화되어 있는 PVP용 무기들을 nerf시켰었는데요. 그 방향 그대로 이어가면서 안개 지역과 아발론의 길을 편하게 개선하고 이점을 늘려서 유저들을 진입시키려고 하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모습으로 변하고 이번 패치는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정보 공유 진행하겠습니다. 참고로 해당 영상은 알비온 초보 유저가 정보 공유용으로 진행한 영상이며 알비온 업데이트 정보를 기반으로 내용 이해를 위해서 일정 부분 주관적인 내용이 추가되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수정할 부분이나 유익한 정보, 궁금한 부분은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정보 공유 시작할까요? 안녕 하세요. 안개지역 변경점. 첫 번째, 플레이어 익명성. 안개 속에서 파티에 속하지 않은 플레이어는 이제 캐릭터 정보가 신비로운 이방인으로 표시됩니다. 다른 플레이어들에게 자신의 신원이 드러나지 않고 지역 채팅 채널, 말하기, 감정 표현에서도 플레이어의 신원이 드러나지 않습니다. 글로벌 채팅 채널에서는 플레이어의 신원이 감춰지지 않으며 익명 영역, 안개 지역에서는 특정 선택지가 비활성화됩니다. stat, 거래, 결투, 귓속말, 친구 추가, 길드 초대, 이 선택지가 모두 비활성화됩니다. 신고는 여전히 동작, 알비온 직원에게만 유저 신원이 공개되고 유저들은 플레이어를 자신의 그룹에 초대, 짙은 안개 한정에서 같은 그룹이 되었을 경우 위와 같은 조건에서만 다른 플레이어의 신원이 공개됩니다. 솔로, 듀오를 위한 안개 지역에서 길드나 아이디를 확인 후에 팀 플레이를 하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었는데요. 그런 플레이를 막기 위한 조치라고 보입니다. 여기서 더 놀라운 건 신고 기능이 동작한다는 건데요. 모두들 공감하실 거예요. 이 기능이 동작한다는 걸 오늘 알았다는 걸. 두 번째, 안개의 tier와 보상. enchant된 안개가 더 높은 tier의 안개 지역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증가했습니다. 변경 전에는 평범한 tier로 진입 시 tier 6으로 갈 확률 100%, 대단한 이상 tier로 진입 시 tier 6으로 갈 확률 60%, tier 7로 갈 확률 30%, tier 8로 갈 확률 10%, 이렇게 진입 확률을 구분해 놨다면 변경 후에는 평범한 tier로 진입 시 tier 6으로 갈 확률 100%, 대단한 tier로 진입 시 tier 6으로 갈 확률 66.67%, tier 7로 갈 확률 33.33%, 희귀한 tier로 진입 시 tier 6으로 갈 확률 40%, tier 7로 갈 확률 53.33%, tier 8로 갈 확률 6.67%, 엄청난 tier로 진입 시 tier 7로 갈 확률 75%, tier 8로 갈 확률 25%, 전설적인 tier로 진입 시 tier 8로 갈 확률 100%. 또한 신화적 생명체들이 더 높은 tier 지역에서 생성될 확률이 증가하고 안개 지역의 전리품과 실버 보너스가 open world와 일치하게 됩니다. 11.11% 증가. 그리고 안개 내에 강화된 적이 분포할 확률이 증가했습니다. 명성, 전리품, 실버가 12.6% 증가. 안개 지역 이동 시 높은 tier로 갈 수 있는 확률이 명확하지 않으니 확실하게 이익이 보장되는 필드에만 머물던 사람들이 대다수였는데요. 이번 패치로 어느 정도 안개 지역 tier의 기준을 정해줘서 유저들을 안개 지역으로 좀 더 끌어모으려는 모습이 보이는 변경점 되겠습니다. 세 번째, 브레실리언과 불안정한 길 포탈 개편. 안개 속의 불안정한 길 포탈은 이제 더 이상 아발론의 길로 연결되어 있지 않고 open world와의 연결을 보장하지만 브레실리언의 불안정한 길 포탈에는 영향을 주지 않으며 이제 브레실리언을 이동 시 아이템을 들고 다른 왕국들과 마찬가지로 도시 간의 이동 시 일정 비용을 지불하고 이동 가능하게 변경되었습니다. 물론 칼레온으로 이동하는 것은 이전과 동일합니다. 안 그래도 안개 지역으로 잘 안 갔는데 브레실리언에서 템까지 이동이 안 되는 그런 문제점 때문에 더욱 안 가게 되는 문제를 전체적으로 이번 안개 패치로 개선했다고 봅니다. 물론 더 봐야겠지만 다른 도시들보다 확실한 이점이 없다면은 지금과 달라질 게 있을까 싶네요. 네 번째, 기타 안개 변경점. 브레실리언 포탈은 이제 브레실리언에 도달한 직후가 아니라 해당 지역이 해금될 때 볼 수 있게 변경되었습니다. 아케인 새끼거미는 지도 전체가 아니라 근접했을 때 그때만 minimap에서 표시되게 변경되었습니다. 안개 지역에서 플레이어 사망 시 맵에 띄어졌던 해골 표식이 더 이상 살상 안개에서 지도상에 표시되지 않게 변경되었습니다. 부상당한 wisp을 운반 중인 플레이어들의 파티원도 피난처 목적지를 볼 수 있게 변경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안개 지역에서 불편한 점, 솔로 듀오 유저들의 PVP에 방해가 되는 문제점들을 추가적으로 개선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도 계속 빠르게 개선될 것 같네요. 아발론의 길 변경점. 첫 번째, 몹 변경점 및 수정사항. 아발론의 길 내를 배회하는 몹들이 더 많은 빈도로 생성됩니다. 아발론의 길에 생성되는 상자의 3분의 1이 이제 그룹에서 레이드로 강화되었고요. 해당 지역의 몹들이 베테랑에서 엘리트로 강화되었습니다. 당연히 그에 따른 보상도 증가했습니다. 아발론의 길에 생성되는 몹들도 많이 변경되었는데요. 각 몹들별 변경점입니다. 아발로니안 기사. 아발로니안 기사가 쓰던 검 스킬은 이제 원 밖에서 적중했을 때만 밀쳐내기가 적용됩니다. 방패 밀쳐내기가 이제 면역을 통해 막아주고요. 주문 사이에 더 많은 공격을 가합니다. 아발로니안 워리어, 분쇄, 기절, 밀쳐내기, CC가 제거되었습니다. 방어력 감소, vs 몹이 추가되었고요. 치유량 감소 지속시간이 줄어들었습니다. 12초에서 6초. 아발로니안 마법의 지배자, 광선 발사 사이에 정지해 있는 시간이 증가했습니다. 패스파인더 중형 드론, 바람의 장막이 가끔씩 군중 제어로 이어지던 문제를 해결했고요. 면역을 통해 기절과 밀쳐내기가 막아집니다. 아발로니안 궁수, 근거리 밀쳐내기의 기절 지속시간과 침묵의 사격, 기절 지속시간이 감소되었습니다. 아발로니안 수도승, 밀쳐내기 거리 및 시간이 크게 단축되었습니다. 아발로니안 길의 몬스터 생성 빈도 증가, 몬스터 스킬 지속시간 감소 등 이전 패치와 동일하게 기존 필드에서 아발로니안 길로 유도하는 모습이 보이는 패치 되겠습니다. 크리스탈 아레나. 크리스탈 아레나 승리 시 이제 더 많은 랭크 포인트가 지급됩니다. 플레이어가 랭크 올리기 중 여러 난관에 부딪혀서 벽에 막히는 일이 적어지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크리스탈 아레나는 지급되는 점수 양이 문제가 아니라 유저들이 진입할 때 들어가는 시간 감소, 그리고 게임 도중 이탈자 접속 제한, 거기다가 위에서 동작한다는 걸 처음 알게 된 신고 기능만 제대로 돌아가도 그 크리스탈 아레나의 벽이라는 게 허물어질 듯 싶은데 좀 더 지켜봐야겠네요.
이동 변경점. 휴식 장소 혹은 아웃랜드 은신처에서 왕국 도시로 빠른 이동 시 블랙 존에 들어갈 때 은신처 위치를 잃어버리게 하는 debuff가 부여됩니다. 빠른 이동으로 휴식 장소 혹은 아웃랜드 은신처로 돌아갈 때는 해당 debuff가 제거되고요. 블랙 존에 진입하는 것에는 아무런 영향이 없고 왕국 도시에 걸어서 진입할 경우 debuff가 적용되지 않으며 집 설정을 유지합니다. 물론 아발론의 길 은신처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눈치챈 유저들은 다들 불편해하는 패치 되겠습니다. 기존 은신처에 한번 설정해 놓으면 유지되던 buff가 아웃랜드에서 왕국도시로 이동하면 사라지는 패치입니다. 은신처가 위치한 아웃랜드로 한 번이라도 더 이동시키기 위한 동선을 PVP 지역으로 많이 유도하기 위한 패치가 아닌가 싶네요. 매우 많이 불편하지만 이해는 되는 부분입니다. 기타 변경점 및 개선사항. 오염된 던전에서 이제 sword, spear, dagger의 Q 능력이 더 이상 와처나 크리스탈, 메피트, 보물에 쌓이지 않습니다. 이제 5던까지 PVP 주류 무기들의 장점을 하나씩 줄여가는 모습이네요. 전투 밸런스 변경점. 이번 패치를 통해서 특정 컨텐츠에서 압도적인 모습을 보였던 그레이트 아케인 스태프나 안개에서 특출난 기동성을 보이던 아이템들을 하향시켰고, 새로운 meta의 선택지를 제공하기 위해서 홀리 스태프의 새로운 passive나 거대화 potion의 새로운 효과를 추가하는 등 사용 빈도가 낮았던 아이템들을 개선시켰다고 합니다. 어떻게 개선시켰는지 한번 볼까요? 무기. 첫 번째, 아케인 스태프. 그레이트 아케인 스태프의 시간 동결 스킬이 타격 delay 0.5초에서 즉시 시전으로, 시전 시간 즉시 시전에서 0.6초로, 후 delay 0.6초에서 즉시 시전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두 번째, 도끼. Infernal Scythe. 피해 수확 40% 이상 데미지 108 데미지에서 126 데미지로 변경. 데미지 증가로 인해 buff된 모습입니다. 세 번째, Crossbow. Heavy Crossbow 휩쓰는 번개 데미지 178.13에서 192로 데미지 증가로 buff되었습니다. 네 번째, dagger. Demonfang. 피해의식 데미지가 112에서 106으로 nerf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Fire Staff. Blazing Staff의 화염 토네이도 데미지가 더 이상 반사되지 않습니다. 데미지 반사가 거의 카운터였는데 카운터를 제거해버렸네요. buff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Priest. Priest 전체 새로운 passive 추가. 승천.
두 번째 슬롯 스킬을 사용할 때 발동합니다. 1.5초 동안 시전과 channeling이 중단되지 않는데요. 이전 네이처 스태프 같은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buff되었습니다. 일곱 번째, 메이스. 오스키퍼 기본 능력치 변경. 추가 체력 수치 200에서 150, 추가 ability power 수치 1.2에서 1.05, 추가 자동 공격 수치 1.2에서 1.05로. PVP 컨텐츠에서 종종 보였는데 이번에 nerf되었습니다. 여덟 번째, spear. 헤론 spear의 창 던지기 스킬이 재사용 대기시간 25초에서 20초로 변경되었습니다. 사거리가 긴 장점을 가지고 있는 무기로 존재를 모르는 사람은 끝까지 모르는 무기였지만 이번에 buff되었네요. 아홉 번째, sword. 모든 sword. 강철의 의지, 이동속도 증가 20%에서 10%, 가르는 베기, 타격 delay 0.3초에서 0.2초로, 후 delay 0.5초에서 0.3초. 클레이모어, 돌진, 사거리 13m에서 11m, 클라렌트 블레이드, 초승달 베기, 투사체 사거리 18m에서 21m, 투사체 속도 22m/s에서 28m/s. 전체 sword의 이동 주력 스킬 강철의 의지를 박살내고 클레이모어의 그나마 있던 두 가지 장점 중 한 가지를 nerf. 클라렌트만 사거리 증가, 투사체 속도 증가, sword류 중 그나마 buff되었네요. 어디까지 nerf 시킬지 정말 궁금한 sword입니다. 그냥 이참에 없어지고 거기에 들어간 내 스킬 포인트를 돌려주면 좋겠는데 <laughs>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홉 번째, 헬멧. 더스크 위버 헬멧. 거미줄, 타격 delay 0.2초에서 즉시, 후 delay 0.5초에서 0.1초로 변경되었습니다. 타격 delay를 줄여서 buff된 모습입니다. 열 번째, armor. Mage Robe. 제거의 방패 스킬의 저항력 증가 0.24에서 0.28로 변경되었습니다. 제거의 방패 저항력 증가가 0.04 증가했네요. buff되었습니다. 왕실 재킷. 왕실 깃발 스킬이 시전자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속도 50%에서 30%로, 최대 대상 5명에서 10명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왕실 재킷의 존재 자체였는데 그게 크게 nerf된 모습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대상이 5명에서 10명으로 변경되었다는 건데 GVG나 다수 PVP에서 더 활용될 여지가 생겼습니다.
더스크 위버 아머, 신비로운 거미줄, 시전시간 0.6초에서 0.4초로 변경, 다른 거미줄 제거 반경 20m에서 16m로 변경. 시전 시간은 줄었지만 다수 적의 이동에 방해를 주는 스킬의 범위를 줄이는 건 너프되었다고 봐도 되겠습니다. 11번째, 망토. 모르가나 망토. 까마귀의 표식이 기본 재사용 대기시간 140.3초에서 120초로 변경되었습니다. 재사용 시간 감소 20초, 크게 버프되었다고 봐도 되겠지요. 12번째, 포션. 거대화 포션. 이제 사용자가 강제 이동 효과에 면역을 지니게 되었는데요. 최대 체력 증가로 카운터 및 버티기에 쓰이던 포션이었는데 강제 이동 면역 효과까지 추가되었으니 앞으로의 활용도가 기대되는 포션이 되겠습니다. 이번 패치 조사하면서 특히 두 가지가 눈에 띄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전 패치에 이어 안개지역과 아발론의 길의 몹들 너프와 보상 증가입니다. 유저들이 불편하게 느끼는 부분들을 개선하면서 추가적인 이익을 얻을 수 있게 만들어서 끊임없이 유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직 정보가 널리 퍼지기 전에, 정보가 널리 퍼져서 유저들이 몰리기 전에 채집과 몬스터 사냥을 조금씩 건드려보는 걸 추천해봅니다. 물론 그 지역으로 유저들을 유도하는 건 해당 지역에서 PVP를 더 많이 활성화시키려는 속내가 있고 그건 모두가 아는 사실인데요. 이전보다 리스크 대비 리턴이 더 많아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PVP에 조심하면서 더 진입해볼 시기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PVP 장비들을 진짜 제대로 개편하는 모습입니다. 알비온의 무기들은 너무 굳어져서 사람들이 고정으로 추천하는 무기가 딱 정해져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런 무기들의 사거리, 이속, 데미지를 조금씩 손대고 있는 모습을 저번 패치에 이어서 이번에도 동일하게 진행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언제든지 패치 한 번에 비주류 무기로 전락할 수 있으니 미리 다른 무기들 숙련도를 올려두는 준비가 필요한 시기라는 것입니다. 제 주변 사람들도 요즘 숙련도 쌓는다고 페인 파티 자주 모집하더라고요. 여러분도 숙련도 다른 무기들 골고루 쌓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가장 놀라웠던 거 깜빡하고 있었네요. 진짜 놀라웠던 거는 그 알비온에서 신고 기능이 제대로 동작을 하고 있다는 거? 그게 가장 놀라웠습니다. 깜빡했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또 봐요. 바이바이.